안녕하십니까. 오늘 제1회 최영배 최애 영업 배틀 그 열띤 토론의 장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최애 영업 배틀 최영배란 자신의 최애를 광고 모델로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본격 최애 영업 컨텐츠인데요. 자신의 최애가 광고의 모델이 되면 너무 좋겠잖아요. 모두 그런 꿈들 이루고 간접적으로나마 이루고 가시라고 오늘 이런 컨텐츠 마련해봤습니다. 광고해야 하는 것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먼저 본인 소개와 그리고 최애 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과 3학년 조혜경이라고 하고요. 저의 최애는 드라마 비밀의 숲에 나오는 주인공 황시목 검사님인데요. 제가 황시목 검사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어떤 이유로 감정을 느끼지 못하세요. 대신 지능이 굉장히 똑똑하신데 그 지능을 이용을 해서 그리고 굉장히 이성적으로 사건을 해결하시면서 그리고 또 드라마가 진행이 되면서 감정을 조금씩 느끼게 되는 역할인데 굉장히 아픔이 있지만 열심히 뭔가 수사를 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네, 다음 덕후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홍보학과 3학년 정선아입니다. 저의 최애는 어쩌다 발견한 하루라는 드라마의 주인공 하루인데요. 저희 하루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원래는 2학년 7반 13번 그냥 엑스트라, 번호도 없는 엑스트라에 불과했지만 여주인공 단호와 함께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만화 속에서 그려나가는 그런 진취적이고 그러면서도 여자 주인공 단호만 일편단심 바라보고 정말 감수성이 풍부한 그런 주인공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성적인 검사 역할의 황시목을 최애로 두고 있는 덕후분과 그리고 어하루의 따뜻한 감성을 지닌 하루를 최애로 두고 있는 덕후분, 이렇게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오늘 그럼 이제 광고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최애가 광고 모델이 되어야 하는 제품은 바로 바로 애플의 아이폰 11 프로입니다.
와우.
그냥 11이 아니라 프로예요. 아이폰 11 프로의 경우 프로급 카메라 시스템이라는 제품의 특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방수 기능도 좋고 그냥 좋아요. <laughs> 아이폰은 여태까지 특정 연예인이나 셀럽을 광고 모델로 기용한 적이 딱히 없어요. 하지만 특유의 영상미나 카피, 음악 등으로 승부하곤 합니다. 기존의 메인 모델이 없이 제품의 장점과 광고의 감성으로 승부하던 아이폰 11 프로를 여러분들의 최애를 적용해서 어떻게 어필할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누구 먼저 말씀해 보실까요?
일단 저희 황시목 검사님이 이성적인 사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이폰은 일단 그 기업 이미지 자체가 감성이 깔려있는 그런 이미지예요. 그래서 기존에 하던 광고도 다 감성적인데 거기에 기능 하나, 주요 기능을 하나 얹어서 감성과 이성을 적절히 배합해서 광고를 집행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뭔가 어떤 모델이 감성을 너무 많이 지닌 모델보다는 이성적인 사람이 그 기능을 얘기를 해줄 때 더 설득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감성이 이미 베이스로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기에 우리 황시목 검사님 그 이성적으로 더 잘 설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검사님께서 그리고 형사과 검사기 때문에 범인 얼굴을 찍는다든지 그럴 때 인물 사진 모드를 사용하면 되고 그런 드라마 속에 PPL로도 녹여낼 수 있는 특장점이 있다.
되게 잘 설명해 주시네요. 이성적인 검사의 역할을 잘 적절히 배합해서 광고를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반론
네, 준비됐습니다.
해주세요.
일단 하루가 모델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습니다.
오.
일단 첫 번째, 저희 하루는 어깨가 직각입니다. 이렇게 네모난 어깨를 보다 보면 뭔가 아이폰 11 프로가 떠오르게 됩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연상. 그리고 두 번째, 저희 하루가 극중에서 이제 여주인공 단호를 계속 생각하면서 그림을 진짜 계속 그려요. 근데 또 아이폰의 메인 모토가 크리에이티브를 위한 어떤 제품을 제공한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 하루, 아이폰 11 프로 이렇게 이어지는 하나의 맥락이 존재하게 돼요.
직각 어깨부터 크리에이티브한 하루까지.
크리에이티브. 그럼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아이폰 11 프로가 좀 내세우는 게 보안이 철저하다는 거. 또 저희 하루가 그 조선시대 배경에서 찍는 하루의 역할이 있는데 거기에서 또 호위무사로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여러분의 정보를 호위해준다.
완전 좋아.
이런 맥락에서 저희 하루가 모델이 되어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어필합니다.
벌써 세 가지나 말씀해 주셨어요.
세 가지.
직각 어깨, 크리에이티브, 호위무사기 때문에 보안, 철저한 보안까지 아이폰에 적합하다.
지킨다. 널 지켜줄 거야. 그럼요.
다음 발언 부탁드릴게요.
직각 어깨 말씀하셨는데
오, 직각 어깨.
직각게.
직각 어깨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오, 왜요?
<laughs> 그리고 또 뭐라 하셨지?
아니에요.
크리에이티브. 일단 수사에 필요한 거는 추리력과 사고력이죠. 그래서 그 프로다운 어떤 사실 추리력과 사고력도 창의력에 포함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연상을 해야 돼요. 그 사건이 왜 발생했고 어떻게 발생했는지 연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창의력, 저희도 뒤지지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였죠? 호위무사였다. 우리 직업이 뭡니까?
아, 공무원이네, 진짜.
검사예요. 누가 이거 빼내 가봐요. 바로 고소합니다.
그러네, 맞네.
절대 비빌 수 없다, 우리한테. 법관이다.
비빌 수 없다.
법관이다. 크리에이티브에는 사고력과 추리력으로 쳐주셨고 직각 어깨는 누구나 갖고 있다.
직감 어깨.
머리가 없네.
또 해주셨고, 그리고 호위무사 철저한 보안에는 검사다.
<laughs> 전 없거든요.
직업적 특성으로 또 어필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그냥 완전 새로운 발언 해주시면 <laughs>
네. 저는 새로운 걸 해볼게요. 있어요, 있어.
있어. 많아요, 많아요.
많거든요. 저희 하루가 대한 이유가. 저희 하루는 일단 여러분, 황심호 검사님을 보면 뭔가 딱딱할 것 같고, 뭔가 사건들이 생각나고, 사건들이 그렇게 유쾌한 경험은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하루는 딱 보면 뭐가 생각나? 강아지가 생각나요. 큰 댕댕이 약간 이런 느낌. 단어만 바라보고 사랑하는 그런 해바라기, 막 보면 기분이 좋아져. 상큼. 이런 이미지와 아이폰 11 프로의 어떤 힙하고 이런 이미지가 어우러지면 와, 저 핸드폰 진짜 사고 싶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다 가진 핸드폰이 된다.
그럼요. 저희 하루 못 가진 게 없지 않습니까? 이제 아이폰 11 프로가 노리는 타겟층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실질적 구매력이 있을 뿐더러 이제 사진 찍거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10, 20, 30을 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10, 20을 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맥락에서 저희 하루가 정말 어필되는 여러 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죠.
타겟까지 고려를 한 발언을 해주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근거를 대주셨는데 타겟층에 관련해서 혹시 또 해주실 말씀 있으신지?
입니다. 네네. 근데 타겟층은 이제 사실 커뮤니케이션 타겟이랑 세일즈 타겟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건 3학년이에요.
전문 용어가 나왔어요. 광고 홍보학과 3학년이라고 전문 용어 써주시네요.
3학년 2학기 재학 중입니다.
와.
커뮤니케이션 타겟을 생각을 해봐도 정확히 1020이라고 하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세일즈, 결정적으로 중요한 건 사실 판매거든요. 거기서 구매력은 애플이랑 그 고가 아닙니까? 일단 프로면 더 비싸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프로를 잘 활용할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프로 비싸.
직장인이에요. 직장인들이기 때문에 구매력도 있고 그 실질적인 기능을 가장 잘 이용할 사람, 바로 3040입니다.
직장인이라는 컨셉에서 오는 3040한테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리고
그리고 또 저는 그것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구매력의 측면에 있어서도 사실 1020 세대보다는 3040 세대가 좀 더 벌이가 <laughs> 돈벌이가 있잖아요.
벌이가 좋죠.
나름 안정적인 직업이 있고 그렇다는 측면에서 어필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쵸. 굉장히 안정적이죠.
네, 제 생각에는 이 정도로 이제 또 하실 말씀 있어요?
저는 말을 안 해요.
<laughs> 아니, 네, 해주세요.
저희 하루는
죄송해요. 더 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가 있으셨구나. 네.
어쩌다 발견한 하루.
하루.
이 한 문장이 가지는 힘.
라고 기억했어요. 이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마음, 이 설레는 긍정적인 마음이 이렇게 핸드폰에도 옮겨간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 검사, 프로페셔널 이런 거 강조하시는데 그러면 프로페셔널한 사람만 11 프로 쓰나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핸드폰을 더 많이 쓰죠.
아, 맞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네 곁에 11 프로 이런 느낌.
커피 벌써 말하나요?
하루로 카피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그럼 이제 황시목 검사의 덕후님도 질 수가 없잖아요.
아, 네.
이제 아이폰 11 프로에 이제 황시목 덕후님을 적절히 배합해서 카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이폰 11이 11이랑 프로가 두 개가 있어요.
맞아요.
일상생활에 프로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굳이 프로로?
오, 맞네.
굳이 그 좋은 걸로?
전국진회셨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프로는 프로다.
좋다. 프로는 프로다.
우리 하루 살려.
프로는 프로다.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하루 살려.
각자의 이제 캐릭터의 특성을 살려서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떤 덕후분의 설명이 와닿고, 그리고 어떤 연예인, 가상인물, 하루 혹은 황시목이 이 제품에 훨씬 가까운지 혹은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1회 최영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